매력 부자. <laughs> 아, 진짜 떨리네 이거.
어. 이거 먹어도
그때 규리의 손에 떨어진 치즈케이크 발견.
아, 피디님 이거 그냥 제가 먹을게요. 어차피 버려야 되잖아요. 한 번만, 한 번만.
알았어, 그거 안 돼. 아, 전
먹었어? 아, 먹었어.
맛이 어때?
아, 프랑스 치즈의 깊은 맛이라고나 할까? 세느강의
취향이 느껴져?
규리야! 어디가?
그거 없어, 여자?
어?
여자 스텝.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쉬. 어, 알았어, 얼른 보고 와. 야, 애가.
규리 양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야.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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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재밌다. 아, 재밌다.
끝까지.
저를 끝까지 해요. 저를 끝까지 해요.
끝까지.
저를 끝까지 해요. 저를 끝까지 해요.
남규리 씨 나가주세요.
어, 진짜 모르나 봐.
어, 향, 향. 향, 향을 선택했나? 오케이.
침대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이게. 마치 정말 공주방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더 엄청 싸게 준비를 했고요.
칠천 원이요?
네, 칠천 원.
어.
괜찮죠?
네.
이렇게 모기도 안 물려요. 그리고 제가 누워있는데 모기가 한 마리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걸 닫고 우선 모기를 잡아요. 잡고 버리고 다시 쏙.
아, 그러는 거예요?
네. 이길 거예요. 주는 건데.
오늘 하루 동안 저희 업장에서 같이 일을 하시게 될 건데요.
네네. 아, 네네.
저희는 뷔페 레스토랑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쪽으로.
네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희는 뷔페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
네네.
저기 이제 음, 식사는 지금 <laughs> 식사 일
그러면 저희는 식사는 언제 해요? 아니,
여기서 뭐,
아니
아직 한,
여기서.
일하시기 전부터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네네네.
네.
식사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저희는 식사 시간은 없어요?
음. 있습니다. 네, 어느
언제?
아니, 지금, 지금 공복이라 되게 민감해요, 지금.
정도 일을 하신 다음에 네. 그래서 이쪽으로 제가 레스토랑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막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저는 미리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음.
진짜 맛, 음.
음. 파란 거 먹자, 파란 거.
음?
귀염둥이.
정신 차려봐. 정말 미안하다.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 난 구이할 거지.
네.
통째로 구워서 먹는 게 맛있잖아. 소금질하라는
너 얘 지금 죽은 다음에 그렇게 슬퍼하던 얼굴을 하고 있다가 또 손질하니까 왜 손질하고 있어?
지금 너무 배가 고파.
그래서 내를
바꿔주실 의향이 있으세요?
난 좀, 네, 좀 제가 다 갉아먹어서.
네.
아, 아니? 아니요. 한 입, 한 입.
어, 발밑에 불 달리고 싶다, 아톰처럼. 그리고 사랑받는 맛. 약간 어떤 중독과 같은 거거든요. 그때만 내가 숨을 쉬고 있고 내가 살아있다는, 그런데 유명해지는 대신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은 훨씬 많아요. 아, 아 불러? <laughs> 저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